곡선 y는 마이너스 이엑스제곱을 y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해 준 곡선을 y는 에프엑스라고 하고 그랬습니다. 자, 요 식이요. 그럼 자, 여기를 y축으로 m만큼 했으니까 마이너스 이의 x제곱 플러스 m이 되겠죠. 곡선 y는 에프엑스가 x축과 만나는 점을 a라 하자. 자, m은 이보다 크고요. y는 이엑스제곱이 곡선 에프엑스와 만나는 점을 b, 여기서 b입니다. b에서 y축에 있는 순해발을 c라고 하자. 이렇게 c고요. 오에이가 두 배의 비씨일 때 m의 값을 구하라. 자, 이 오에이가 두 배의 비씨 이렇게 됩니다. 일단 자, 오에이를 구하면 되겠네요. 여기 x절편이죠? 자, 이거 x절편이니까 이 값이 y가 영일 때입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의 x제곱은 m이 되고요. 써보면 이의 x제곱은 m이고 x값은 자, 로그 정의죠. 밑에 일로 가면서 로그 모양으로 바뀝니다. 로그 이의 m. 그러니까 요 오에이 길이는 그냥 로그 이의 m이 되겠죠. 그래서 요 오에이 길이가 로그 이의 m이 되고요. 자, 비씨 길이, 비씨는 교점을 구하면 되겠죠. 자, 교점은 또 연립방정식이 합니다. 요거와 요거 yy 같다고 놓으면요. 요 값이 이엑스제곱. 식을 써보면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플러스 m이 이의 x제곱. 자, 일로 이렇게 넘겨보면요. 자, 이 곱하기 자, 이의 x제곱이니까 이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요 값이 m. 자, 이것도 이렇게 넘겨서 지수 모양, 로그 모양으로 바꿔보면 x 플러스 일 좌변에 쓰면요. x 플러스 일이 로그 이의 m 이렇게 됩니다. x 값은 로그 이의 m 마이너스 일. 그래서 요 길이, 요 길이가 로그 이의 m 마이너스 일 돼요. 근데 두 배의 비씨니까 로그 이의 m 마이너스 일과 같다. 이렇게 됩니다. 자, 로그 이엠 똑같으니까 이걸 이렇게 t로 한번 채워놓을게요. t로 보면 t는 이거 이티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죠. 그리고 넘기면 t 되고요. 마이너스 이 넘어가면 이. t 값이 이가 됩니다. 즉 t가 로그 이의 m이 이. m은 다시 지수로 바꾸면 이의 제곱이니까 사. 그래서 m 값은 사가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